이게 핸드폰 제가 그 넷플릭스 아이디 원래 없었거든요. 그해 우리는 보다가 그거를 이제 TV에 이제 저거 외부 입력 저거 해가지고 저거에 이제 창균이가 로그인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다가 스케줄인가 가야 되는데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가는 길에. 그래가지고 넷플릭스를 가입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노트북을 받아가지고 이제 노트북으로 요즘은 넷플릭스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갔는데 부모님이 나도 넷플릭스 아이디 같이 공유하자고 그래서 그 뭐 3대인가 4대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유해드렸어요. 근데 아버지가 삼국지라는 제목의 영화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그것만 한 20편 가깝게 보셔가지고 다시 보기에 제 거가 없어요. 아, 프로필을 따로 만들면 된다고? 아, 진짜. 혹시 넷플릭스 아이디 공유하는 거 불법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아, 불법 아니죠? 나도 되는 거죠? 그쵸? 저랑 부모님까지만 하면 되잖아요. 그거 불법 아니잖아요. 가족끼리인데 괜찮잖아요? 제일 비싼 걸로 했어요. 아, 불법이라고요? 아니잖아요. 그쵸? 아, 그쵸? 깜짝이야. 놀리지 마세요. 그쵸, 불법 아니지. 불법이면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써있겠지. 아, 나 질문. 만약에 제가 컴퓨터로 보고 넷플릭스 이걸로 보고 이러면은 그거는 다 따로 쓰는 거죠. 씻을 때 무조건 더운 물이요. 그러니까 다 각자 기기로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부모님이 보시고 제가 여기에 여기도 등록돼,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러니까 다시 부모님 두 분 빼고 제가 노트북이랑 핸드폰, 아, 노트북이랑 컴퓨터에도 로그인 돼 있거든요. 그럼 4개 다 쓴 거예요, 저? 그러니까 나 이걸로 안 보고 노트북으로 안 보고 아이패드로 볼까 하는데, 아, 6개까지 로그인이 가능하다고요? 동시에만 안 보면 된다고요? 동시 접속이 4명까지 된다고요? 아, 진짜? 기기는 6개까지? 로그인 개수는 상관없어. 아, 로그인 개수가 상관이 없어요? 아, 진짜로? 아, 그래? 그러면 내 거 거의 공유해서 몬베베 다 봐도 되겠는데? 아, 동시에 못 보니까. 아, 그러네. 까비.
한 프로필 동시 신청은 4명까지고, 아, 동시 신청이 4명까지고 오빠가 볼 때 부모님이 다른 프로필로 들어가셔서 볼 수 전혀 상관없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완벽히 알았어. 자, 여기 써있다. 동동이님, TV, 아이패드, 맥북, 핸드폰 다 쓰고 가족들이랑 4명이서 같이 쓰는 게 각자 기기별로 상관없어요. 한 개 프로필로 동시 접속만 아니면 돼요. 완벽했어요 방금. 거의 지식인급. 아 그래, 나 이거 프로필을 지금 말 나온 김에 하나 만들어야겠다. 몬베베들 지금 추천해준 대로 민혁이만 보는 계정 이렇게 해놔야겠다. 이제 내 거 원래 거는 엄마 아빠 이거 눌러서 봐. 엄마 아빠 이거 눌러서 봐. 이렇게 저장해놔야겠다. 글씨가 다르네. 엄마 아빠 이걸로 봐. 이거 눌러서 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거 이렇게 해놔야겠다. 엄마 아빠 거. 그럼 여기다 다시 내가 넣어야 돼? 귀찮은데. 나 이거 아까 아니 나 그럼 다시 설정해야 되잖아. 엄마 아빠 따로 해드리라고요? <laughs> 그냥 알아서 보시겠죠. 네. 네. 아침하게 다시 해야 된다고요? 아 힘들어. 나중에 천천히 하죠 뭐. 아니 엄마 아빠 따로 해드리라고요? 아니 괜찮다니까요. 귀찮지가 아니라 괜찮아요. <laughs> 아 민준이 안 봐요. 민준이 안 봐요. 효놈이라고요? 아니 두 분이서 이제 같은 이제 같이 사시는데 같이 보시겠죠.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새로 만들면 되겠구나. 그래. 그런데 내가 찜해놓은 걸 볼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와 방금 몬베베 뭐야? 진짜 거의 솔로몬이었어. 민혁 계정 엄마 아빠 됐다. 완료. 아유 됐다. 어떤 똑똑한 몬베베 덕분에. 아까 우리가 말한 게 그거였는데 뭐란 거니? 아니 저도 넷플릭스 이제 만들어서 몰랐다고요. 지가 이해 못해놓고. 알겠어요. 죄송해요. 알겠어. 프로필 사진도 바꿔드렸어요? 아니 그건 왜 바꾸죠? 그냥 이거 파란색, 흰색, 빨간색 이렇게 나눴는데? 비밀번호 설정이 아니 비밀번호 안 해도 돼요. 뭐 숨길 게 뭐가 있어요. 아 프사 설정 안 한다고요. 아버지가 저장하고 보시던 거야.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 아 몰라요. 이제 알아서 하시겠죠. 됐어. 아버지 삼국지가 날라갔어요. 브리저튼은 엄마가 많이 알겠어. 그만해요. 개인의 취향을 숨길 필요가 뭐가 있어요. 가족인데. 저는 하나도 그런 거 없는데요. 부끄러운 거. 아 몬베베들은 맨날 그런 거 보니까 그렇구나. 나는 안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뭐 몬베베들이면 그럴 수 있죠.
뭐 괜찮아요. 저는 취향 존중해요. 그렇지만 저는 뭐 어차피 뭐 다른 거 공유해도 괜찮아서 브리저튼 뭐 그것도 뭐도 상관없어요 저는. 네, 어차피 몬베베들은 더 막 그런 것도 보니까 이제 몬베베들 이제 가족들과 조금 공유하기가 조금 이제 숨겨고 싶은 거는 저도 이해는 해요. 마음은 이해하는데 저는 안 그래가지고 일단 알겠습니다. 파이팅. 아 뭐야, 브리저튼 그냥 야에서 추천한 거죠. 그러면 자꾸 야 브리저튼 얘기만 해. 케이지 받아요? 킹 바트라 시후. <laughs> 네, 제가 아버지 거 삼국지 가져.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아마 찜을 안 해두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 거 있잖아. 본 거. 내가 찜한 콘텐츠 기다려봐. 그래, 찜은 안 했어. 해두셨네. 엄마만. 엄마는 오징어 게임이랑 연애 참견도 해두셨네. 연애 참견 보시나 보네. 아버지 삼국지 찜해두라. 아니 아버지는 그냥 보세요. 다 보세요. 스트레이트로. 아 이어보기 다시 찾아야 돼요? 아니 내가 전화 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저희 가족은 괜찮아요. 왜 저희 가족까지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거예요? 저희 가족 지금 제가 전화 드려서 지금 엄마 아빠 넷플릭스 로그인 하실 때 로그인 돼 있으면 엄마 계정 아빠 계정 나눠 드렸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알겠죠? 괜찮아요. 삼국지 끊기던 말든 괜찮다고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분타타 저기 분모자나 드세요. 아 아버님 어머님 되실 분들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어쩔 분타타. 아 안 났어요.